숲속 친구들의 겨울나기.
민들레야, 민들레야, 뭐하니?
겨울 준비.
어떻게?
나는 아가씨앗들을 바람에 날려보낸 후에 낙엽 이불을 덮고 겨울바람, 찬바람을 피해 꼭꼭 숨어서 지낼 거야. 내 아가씨앗들도 꼭꼭 숨어 있다가 내년 봄에 민들레로 피어나 아름다운 민들레 꽃밭을 만들어줄 거야. 친구들아, 따뜻한 봄에 다시 만나자. 안녕.
나무야, 나무야, 뭐하니?
겨울 준비.
어떻게?
곧 추운 겨울이 올 거야. 내 몸 안에 물을 가득 담고 있으면 나는 꽁꽁 얼다가 그만 내 몸이 터지고 상처가 날 거야. 그래서 이제부터는 물을 먹지 않고 쿨쿨 잠잘 준비를 한단다.
나무야, 나무야, 꽃도 열매도 나뭇잎도 다 없어졌구나. 그럼 나쁜 공기 탄소는 누가 잡아주지?
친구들아, 괜찮아. 나는 더운 여름철에도 부지런히 내년을 준비했단다. 이렇게 동그란 방을 만들어서 꽃, 잎, 열매가 될 재료들을 담아두었지. 사람들은 겨울 눈이라고 부르는데 찬바람에 꽁꽁 얼지 않도록 옷들을 입혀놓았지. 겨울에는 바늘잎나무, 땅의 흙들이 나쁜 공기 탄소를 잡아주겠지만 내년 봄에 내가 나쁜 공기 많이 잡아줄 때까지 물도 전기도 아껴 쓰고 새 장난감 사달라고 조르지 말고 잘 지내고 있으렴. 아, 졸려. 나 이제 그만 자야겠어. 친구들아, 내년 봄에 만나자. 안녕.
매미야, 매미야, 뭐하니? 매미들아, 어딨니?
응애, 응애. 우리 엄마 매미는 없어.
우리 엄마 매미는 나무 속에 알을 낳고서 목숨이 끝났어. 우리들은 찬바람을 피해 나무 속에서 지내다가 내년 여름에 애벌레가 되어서 땅속으로 들어갈 거야. 내년 여름에는 땅속에서 다 자란 형님 애벌레들이 매미로 태어나 맴맴 여름숲을 채워줄 거야.
그래, 아가들아, 엄마 없이도 씩씩하게 잘 지내. 안녕. 청소야, 청소야, 뭐하니?
겨울 준비.
어떻게?
내 친구 다람쥐는 땅굴에서 겨울잠을 자지만 나는 겨울잠을 자지 않아. 겨울철에도 먹이를 먹어야 해서 부지런히 잣, 호두, 밤, 단단한 껍질의 열매들을 여기저기에 숨겨놓았지. 그런데 어떤 때는 내가 어디에 숨겨놓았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서 여기저기 땅도 파고 찾아다녀야 하지. 친구들아, 숲에서 숨어있는 잣, 도토리를 보면 가져가지 마. 내 거야. 아, 나는 너무 바빠. 안녕.
숲속 친구들아, 나 담비는 겨울잠을 자지 않으니까 내가 거미, 매미, 아가들 모두 지켜줄게. 청소야, 내가 숨긴 먹이는 나도 좀 먹을 수 있어. 숲속 친구들아, 겨울 동안에 사이좋게 같이 잘 지내자. 친구들도 쑥쑥 자라서 따뜻한 봄숲에서 만나자. 안녕.